엄만이노케나오 그 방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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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오케자 가자. 이 가자. 오케이, 뭐야 이 새끼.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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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웨이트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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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오이 홀드, 홀드 피 o 프론트. 오케이 샬로 f u l front o 오케풀풀풀풀풀풀풀풀풀 풀백 풀백. 오대 컴, 대컴 대컴. 프프레스스프레스 스프레드. o 이 a y p u l 어풀 a 풀 k p 어 l l 어커 c k pull b a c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홀드, 홀드, 홀드 요, 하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 초 l l back p 홀드 암팩 안팩 암팩 오케이 게이트 샬로우 5 4 3 2 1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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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컴백 데이 커밍 데이 커밍 데이 커밍 나이스 나이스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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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뎀 오케이 슬로우리 탱 슬로우이 브레이크 깃 브레이크 노스 노스에 저거 아스트랄 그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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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홀드 555 Okay. Hold. Your are further the east. Hold. She's looking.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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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she's looking is. Okay. Okay. Hold. Hold. How far 얘들 콜러 누구야? 민가? 저 리틀 리틀 홀드 홀드 올리. 인사이드 킬 저탱. 5 4 3 2 1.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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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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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얘들 테이크오버. 위험하다. 위험하다. 에, 테이크인. 테이크인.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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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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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데이브 턴 데이브턴. 데이브턴. 캐플 캐플. 노 스캐플. 노 스캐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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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워킹 나이스. 역히 더없 인사이트 키더 미사이트 키더 미사이트 키더 미사이트 키더 딥에 사우먼 인스테컨 딥 스쿨 루즈야 0-0온 오케이 게이트 샬로 5, 4, 3, 2, 1. 오케이. 컴백, 컴백, 컴백. 0기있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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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히터 게이트 d 터 게이트 어 너무 스택하지 마세요 이 게이트, 트이트케어이 게이트 케어 u 요요 SMA. t h 원앤 e 5, 4, 3, 2, 1 d o n 풀백풀백풀백풀백풀백풀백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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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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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론트 e 프론트 n 프론트 l 프론트 o 프론트 i 프론트 r 프론트 h 프론트 f 주디 깔카어 주디 깔았어 케어 t 이거 힐 l 좀 하고 하 t 웨 i 웨이트 웨이트, t h i l 이 front h 홀드 얘네라 요 펄스 하 포고스 인디펜딩 아이 엠 고나 오케오케 홀드 카운터 웨이트 웨이트 포셜레디 홀드 아 도스 사스 페이크 페이크 홀드 홀드 요, 포션 레디, 포션 레디. 블로인사이드 클로 인사이드음드카운인홀드블빌드님밀이드블드님이드홀드블어포사로드카운인사이드 블루인사이드. 블루인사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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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ing 대 coming 대 coming 요 comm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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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ast come east come e a s t o 아 e a s t o 아 e a s t o 아 e a s t o 아 east로아 commis commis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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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ing e s t 대 coming soon 대 coming soon 요 defense ready defense d e s ready defense ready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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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s t 님 어디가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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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c o m i c o m i n c o m i defense how many 건 e a s m east east come on 여 s h o w m i v e o u r t h r e 오마이갓 오디 o u a 진짜 위험하다 이거 다운운더 e 다운 더다운운더 u 다운 더 m 다운 더 d 다운 더 a 다운 더 y God. 홀드 u are my 어풀 d y 어풀 are m 미 g 이미 y o 미 a r 미 my God. 록해요 a 록해요 y God. You are m 데 God. You a e m o u r Kill this, kill this, nice, nice, nice. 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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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yeah, coming, they coming. Yo, kiting, kiting, is kiting, is. inside up. inside up. inside kit Shallow kill, shallow kill. Inside inside here, here, here. Yo, front here front, here front, here front. They coming, coming, they kill, ready. Five, four. Wait, wait. G, G, G. Be 5, 4, 3, 2, 오미오미오미오미. 오미 오미 오미. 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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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에이 아얘1 얘 7렙이야 씨발. 계속 늘어난다. 아, 안돼. 누구랑 싸울 것 같아? 오케이 위 위도 카이팅 어토브리지 오케이. Enemy, okay, 오케이. Fly me, fly me. 콜러 애니미 킥보 e m y keep 파이미. t 오케이 keep or it. Find me, f 아 오케이. 그거인큐베인큐베2인큐베이 좋아왔어요. 홀드. 카이팅. 어터브리지 오케이? 홀드 홀드. 인사이드 캐 o u r h r e w n 와요 와요 와요. 이팅어게 버리지? 이팅어 버리지? 가이팅 어 버리지? 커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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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미스. 이스트로이스트로이팅이팅이팅이팅이팅 갈라 들어온다. 갈라 갈라. 인사이드 갈라 인사이드 갈요 인사이드 갈요 인사이드 갈요 d p 서머이스 컨트롤. 컴터 초. 컴터 초. 컴터 최고 가힐러치다 컴터 초. 트컴투 초. 컴터 초. 컴터 초. 컴터 초. 컴터 어 컴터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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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터 초. 컴터 초. 컴터 초. 컴터 초. 터 초. 컴터 초. 컴터 초. 컴터 초. 컴터 컴터 초. 컴터 초. 터 초. 컴터 나이스 초. 컴터 컴백컴백 초. 컴터 초. 컴터 초. 컴터 초. 컴터 초. 컴터 초. 컴터 초. 이팅 초. 이터 초. 이팅 초. 이터 초. 사이트 컴터 초. 컴이팅 컴터 초. 컴터 초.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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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워터브릿지워터브릿지워터브릿지 인사이트 캐터, 인사이트 캐터, 인사이트 캐터. 홀드, 홀드, 홀드. 이거 하모니스 컨? 5초. 오케이. 홀드, 홀드. 홀드. 인사이트 캐터, 인사이트 캐터. 온. 오케이. 요 초크, 레디, 5, 4, 3, 2, 1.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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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인사이트 캐터, 인사이트 캐터. 컴퓨터 워터 브리치 오케이 오케이. 컴퓨터 워터 브리치컴퓨터 워터 브리치 프레트이로. 프론트 케어. 프론트 케어. 프론트 케어. 그 너무 와요. 탱커 분들좀 넘어와. 컴퓨터 워터 브리치 홀드. 홀드. 그퍼먹쿨 계속 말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홀드. 오케이. 인사이드 키 더브. 디 스테인. 큐디 스테인. 큐디 스테인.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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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웹터 클릭하고 5 4 3 2 1. 나이스. 홀드. 홀드. 아, 씨발. 나나가 왜 이렇게 많이 따냐 홀드. 홀드, 홀드 h o 프론트, o 어 d hold hold h 이 l d h o l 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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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l 오케이 l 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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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트 l d h o l 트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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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이 l d hold h 아니 d hold h 어 l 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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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l 컴 h 이스 d hold hold h o 이 d hold h o 마 d h 컴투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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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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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디 5 4 원더 촉3 2 1아 컴투이스트 컴투이스트 촉구 넘어 촉구 넘어 나이스 나이스 촉구 넘어 촉구 넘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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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트 퀘트업 홀드 홀드 요 캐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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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퀴드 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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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퀴드 스 퀴드 스 웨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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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컷업. 켈도 아스트랄. 켈도 아스트랄. 켈도 아스트랄. 켈도 아스트랄. 못 하는데? 어, 켈도 아스트랄. 오비 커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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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밍. 오케이, 인사이드 옵미. 5 4 3 2 1. 김혜조 잼. 퓨리 인사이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컴백이스. 컴백이스 초크로 와. 주디 깔았어. 초크로 와. 컴투초컴투초 케어풀 초 케어풀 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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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케어풀 초 인사이드 컷업. 돈포르 인사이드 컷업. 켈디 스킬 스킬 스킬. 아스트라 온다 아스트라 온다 3회 세컨? 5초 오케이 인사이드 온 미? 5, 4, 3, 2, 1 나이스 nice. 얘네 마운트 오버 플러드인데?